일단 신경치료를 하지 않고 계속 방치를 해 두신다면 일단은 뭐 계속 먼저 아프겠죠. 이가 통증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이고, 간혹 가다가 이제 이 통증이 중간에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통증이 이게 사라졌다고 해서 괜찮아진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만 사라진 거고 또 통증이 오실 거예요. 처음 통증이 왔을 때보다 점점 길어지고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처음에는 조그만한 충치였다가 이제 충치 크기가 커지게 되고, 거기서 이제 간혹 이 충치균이 뿌리 끝까지 전달되어서 뿌리 끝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이것도 점점 방치를 해두게 되면 염증의 크기가 커질 것이고 치아 주위에 있는 뼈를 녹이게 될 것이고, 결국에는 뭐 치아가 흔들리는, 그래서 발치를 하게 되고 임플란트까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최악의 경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기에 오셔서 치료가 더 커지는 것을 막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충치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신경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고, 충치가 초기 충치나 심하게 번지지 않은 경우에는 그 충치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하고 레진이나 뭐 GI와 같은 재료로 때우기만 하면 끝이 나고요. 충치가 깊어져서 이제 씹을 때 아프다든지 시리다든지 충치균이 뿌리까지 전달되어서 뭐 뿌리 끝에 염증이 생겼다든지 그런 경우에만 신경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경치료의 주의사항으로는 치아에 이제 구멍을 뚫게 되기 때문에 가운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임시약제로 메워 놓긴 했지만 비어 있는 상황이에요. 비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이제 그쪽으로 뭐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을 씹어버리게 되면 이가 깨져버리는 경우가 있으십니다. 실제로도 신경치료 도중에 간혹 가다가 주의를 못 하셔서 이가 깨져서 오시는 바람에 이제 신경치료에서 발치로 혹은 임플란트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가 끝나기 전까지는 그 신경치료를 하는 부위 쪽으로는 너무 질기고 딱딱한 음식은 이제 씹는 걸 좀 피해달라 라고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게 됩니다. 먼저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정도가 되면 충치가 부위가 크거나 혹은 뭐 이가 깨져서 오신다든지 하기 때문에 일단 그 상태가 이제 좀 치아가 약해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러한 이유들로 이제 치아가 약해진 상태로 오시게 되고, 물론 이제 이 치아가 구멍을 뚫린 주위에만 남아 있기 때문에 뭐 약해졌다고 보면 약해졌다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이제 신경치료를 마무리를 하게 되면 크라운 치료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크라운 치료를 안 하게 되면 물론 조금 쓰는데 위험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된다면 뭐 이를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경치료는 아프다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제 지인들도 그렇고 주위에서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안 아프게 치료를 할 수 있으니 자꾸 방치해두면 더 아프고 더 무서운 치료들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치료도 적절한 시기가 있으니 빨리 오셔서 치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부산에서 민플란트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민홍기였습니다. 환자분들이 치과에 대한 공포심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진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